평소랑 다르게 많으면 아, 내가 좀 피곤한가?
사실 산부인과 가서 검진을 받기가 좀 그런 거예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제 많은 여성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치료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반응 좋았어요.
아우, 장난 아니었죠.
2탄을 준비했습니다.
빠밤.
다양한 얘기를 오늘 나누려고.
안녕하세요. 유일한 30대 장희라입니다. <laughs>
우와, 누가 30대라 믿겠어요. <laughs>
아이고, 사회생활 하지 마네.
생리할 때 불편한 점 있으세요?
아, 진짜 너무 많지 않아?
진짜 많이.
내 감정의 파도를 진짜 감당이 안 돼, 감당이. 성질만 더러워지는 게 아니라 가끔은 너무 우울하고 가끔은 진짜 질질 짜고 싶을 때가 있고.
밤에 자다가 생리가 샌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내가 그 각도를 맞춰서 잔다고 생각을 하거든? 오케이, 안정적이야.
오케이.
근데 일어나면 절대! 아, 아닌데? 아.
갑자기 생리가 시작된 거야.
아, 최악이야.
어느 순간부터는 그 기간이 조금이라도 가까워졌다 하면은 한두 개씩 챙겨 다니게 되고.
맞아. 나도.
지금 나이가 들면 막 온몸에 힘이 빠지고 막 덜덜덜덜덜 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또 출산을 했어.
아, 어머?
예? <laughs> 출산하고 나서 오히려 생리통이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고.
근데 월경통에 나는 허리도 아프단 말이야.
나도.
밖에서 오래 서 있는 것도 힘들고 앉아 있는 것도 힘들고.
맞아.
나는 식욕이 막 터지는 거야.
아, 당연하죠.
여름을 맞이해서 여름맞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내가 10,000칼로리 챌린지 하고 있었는데 <laughs> 의지박약에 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애야 이랬는데 다음날 딱 생리를 하더라고.
맞아.
아유, 거봐! 역시 하잖아.
월경 과다증이라고 들어봤어요?
드라마만 봤습니다.
월경 과다증은 처음 들어봤어. 양이 많은 건가? 아니면 뭐 한 달에 여러 번 해서 월경 과다증인가?
내 양을 누구랑 비교해 볼 수도 없는 거잖아.
평소랑 다르게 많으면 아, 내가 좀 피곤한가? 아니면 좀 밀려가지고 그런 건가? 이런 생각을 하고.
근데 나는 그것 때문에 병원에 가본 적이 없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월경과다증을 자세히 설명해줄 전문의 선생님을
아,
안녕하세요. 유일한 40대.
2, 3, 4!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김슬기입니다.
아, 오늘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의사 선생님 분과 찍는다 그랬는데 배우분이 오신 게 아닌가.
저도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쵸?
싫어요 많이 찍힐 것 같은데요? <laughs>
월경 과다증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러는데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월경 과다증은 그 한 생리주기당 월경량이 80ml 이상이면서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를 이제 월경 과다증이라고 하고요. 요구르트가 한 65ml 정도 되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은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간단하게 이걸 확인해 볼 방법이 있을까요?
여성이 스스로 그 양을 정확하게 측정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7가지 증상들 중에서 이제 해당되는 증상들이 있다면 월경 과다증으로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이 7가지 증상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 너무 좋아요.
생리양이 많아서 밤에 패드를 교체해야 되나요?
네.
<laughs> 생리양이 많은 날에는 수시간에 걸쳐 1시간에 한 번씩 패드를 교체하나요?
이거 진짜 힘들겠다.
생리를 7일보다 길게 하나요?
나 이거 있어.
아, 나도. 아, 진짜 고통스러워.
생리 중에 힘이 없거나 숨이 가빠지는 증상을 느끼신 적이 있나요?
나야, 나.
생리양이 너무 많아서 일상생활을 유지하기가 힘든가요?
아, 너무 불편해요.
생리 중에 100원짜리 동전 크기 혹은 이제 그 이상의 핏덩어리가 나온 적이 있나요?
가끔 봤어요. <laughs> 초면이 아니야.
생리 기간 중에 하복부 통증이 내내 지속되나요?
당연하죠.
<laughs>
나는 두 개.
나 4개.
몇 개죠?
4개.
4개. 저 3개, 4개.
심할 때 막 열흘씩 하고 그랬단 말이야. 30일 중에 열흘 하면 나는 3분의 1을 그냥 피를 달고 사는 거야.
멈춰! <laughs>
멈춰! 이런 게 정말 괜찮은 현상인지 너무 궁금했어요.
미국 산부인과 학회에 따르면 월경하는 여성 중에 월경 과다증을 경험하는 분들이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아, 너무 많아.
남들 다 이 정도겠거니 하면서 병원에 찾지 않는 이제 여성들까지 생각하면 실제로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월경 과다증을 겪고 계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나도?
혹시 나도?
월경과다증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인지도가 이렇게 높은 질환은 아니에요. 유럽에서 약 6,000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절반 정도가 월경과다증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1,600명 이상의 여성들이 자신의 월경량이 평균보다 많다고 인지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 중에 60% 정도는 월경과다증은 이제 일반적인 현상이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제 많은 여성분들이 월경과다증이 뭔지 알고 적극적으로 이제 치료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나도 해당 사항이 있을 수도 있다는 소리잖아.
이게 맞는 거겠거니 하고 넘긴 경우가 나도 되게 많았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월경과다증을 꼭 치료해야 하나요? 좀 힘들더라도 잠깐 참으면 되지 않을까요?
증상이 있어도 이제 뭐 이런 것 때문에 병원을 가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을 것 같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실제 월경과다증을 이제 진단받은 사람들도 병원에 가서 이제 치료를 받기보다는 꾹 참고 이제 중간중간에 속옷을 갈아입거나 여러 개의 생리대를 사용하거나 친구들과의 이제 모임을 취소하는 그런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소극적인 이제 대처에 가깝죠. 하지만 월경과다증은 일상에서 이제 큰 영향을 주는 질환이에요. 운동은 당연하고 적극적인 사회생활도 어렵고 심지어는 이제 어린이들과 이제 노는 것도 힘들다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주변의 얘기를 들어보면 몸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아이들이랑 노는 것도 힘들고, 저도 그런 날은 이제 남편이 안 건드려요. 왜냐면 일어나서 좋을 게 없으니까.
치료를 통해서 이제 개선을 할 수 있는 질환인데도 꼭 참는 분들을 보면 의사로서 이제 안타까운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월경혈이 이제 많은 원인이 자궁 근종이나 자궁 내막 증식증과 같은 다른 질환이 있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제대로 치료하지 않고 이제 오래 되는 경우에는 더 증상이 악화되고 질환이 심각해질 수 있겠죠.
아픈가? 좀 불편한가 하면은 병원에 가는 게 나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걱정이 돼서 병원에 가면 월경과다증 검사는 어떻게 하나요?
산부인과에 오시면 이제 다양한 검사를 통해서 월경 양이 이제 많은 이유를 이제 확인하게 됩니다. 먼저 문진을 통해서 가족력이 있는지, 흡연을 하는지, 평소에 월경은 어땠는지 그런 것들 등을 이제 체크를 하게 되고요. 월경량이 이제 80ml 이상이면 헤모글로빈이나 철과 같은 이제 빈혈 수치들이 급격하게 감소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혈액 검사를 통해서 빈혈이 있는지, 혈소판이 감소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이제 검사를 하게 됩니다. 자궁에 이상이 있는지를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는 골반 초음파도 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자궁 내막 조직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저는 그리고 치료 방법도 좀 궁금했어요.
약물 치료법으로는 호르몬 경구약, 자궁 안에 넣는 호르몬 장치, 호르몬 주사가 있고요. 치료제에 따라서는 이제 보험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약물 치료가 잘 효과가 없을 때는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수술까지 가지 않고 그 전에 선에서 끝내려면 진짜 내가 의심이 들었을 때 바로바로 가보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이게 뭐 병이야, 뭐 남들도 다 그러겠지, 무심코 넘어가는 여성분들이 많은데요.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내 삶의 질이 이제 개선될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다면 더 이상 참지 말고 산부인과에 방문하셔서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민망하고 좀 깨름직하고 하니까 여성분들이 좀 기피하는 경향이 있긴 한데.
항상 느끼는 건 산부인과 다녀오면 잘 갔다 왔다 이 생각이 항상 들었던 것 같아서.
다음 주로 예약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산부인과 갔는데 선생님이 계시면 매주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명함 주십시오.
<laughs>
월경량이 많아도 무조건 참기만 하는 거 당연하지 않아!
않아! 혹시 나도? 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들은 이렇게 멋진 전문의 선생님에게 꼭 한번 물어보길 바래. 증상이 있어도 참기만 하는 거 당연하지 않으니까.
여성 질환 인식 개선을 위한 당연하지 않아 캠페인.
20세들이 함께합니다. 안녕! 응원해!
Yeah, you told me the other day you'd be coming back today, but you didn't. Oh no.